대학생 때부터 그 다음 직장인, 사업가, 자선사업, 뉴욕 시장까지 다양한 도전을 해왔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저는 올해 78세입니다. 그리고 2020 미국 대선에 도전합니다. 대학교 1학년 때 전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좀 게으른 편이었죠. 생각해보면 공부보단 여자 뒷공무니 따라다니는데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학년이 됐는데 정신이 좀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과로로 돌아가셨고요. 가정 형편이 넉넉치 않아가지고 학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었죠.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대학원으로 하버드를 가고 싶었죠. 그러려면 성적이 좋아야 됐고요. 열심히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학원 입학 기준을 맞추려고 학점도 2배나 늘었고요. 무리가 많이 됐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들보다 2배, 3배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냐고요? 전과목 A학점을 받았습니다. 대학원에도 합격했죠. 졸업 후 베트남 파병에 지원했습니다. 그땐 많이들 갔으니까요. 근데 전 아쉽게도 평발이라 탈락했습니다. 평발이 왜 탈락의 이유가 되는지 그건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 이상 없거든요. 그래서 전 갑자기 입대 대신에 직장을 구해야 됐습니다. 당시 증권 거래업은 평판이 그리 좋지 않았는데요. 덕분에 저한테까지 기회가 주어졌고 월스트리트에 있는 골드만삭스와 살로만 브라더스에서 면접을 보게 됐습니다. 골드만은 좀 보수적이었어요. 상사한테 항상 격식을 차려야 됐고요. 그에 비해 살로만은 편하게 소통하면서 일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살로만이 더 마음에 들었죠. 그리고 전 그곳에서 일하게 됩니다. 저는 항상 남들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제일 일찍 출근해서 가장 늦게 퇴근했어요. 열심히 하니까 더 잘하게 됐고요. 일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빠르게 승진도 하게 됐습니다. 15년 정도 근무했는데 지금으로 치면 사장급까지 올라간 거죠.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갔죠. 그러다 위기가 찾아옵니다. 1981년에 살로만 브라더스는 다른 회사에 합병되게 됐는데 인원 감축을 위해 이사회가 열립니다. 사내 정치에 밀려있던 저는 몇몇 이사에게 미움을 사고 있었죠. 그리고 인원 감축 명단에 제 이름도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일을 좋아했던 만큼 상실감도 크죠. 잘 나가던 직장에서 갑자기 잘리고 뭐 안 힘들 사람이 있을까요? 나중에 저를 해고했던 이사회 7명 중에서 6명이 제 고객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복수한 셈이 되긴 했죠. 누군가는 이런 얘기를 하죠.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의 복수다. 네, 정말 제가 최고의 복수를 하게 됐죠. 이렇게 잘리고 나서 다른 증권사에서 일하자고 하면 직장 생활을 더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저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증권사를 대상으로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잘해봐야겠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열심히 하면 잘하게 되고 잘하는 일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뭐 그런 선순환 같은 거, 그런 게 만들어지죠. 간단하죠. 뭐 다른 비결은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전 직장 살로만에서 해고 결정이 내려진 다음에 2달 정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뭐 말년병장이죠. 전 그래도 평소와 똑같이 일했습니다. 제일 먼저 출근했고 늦게까지 열심히 했어요. 결근도 한 번 안 했고요. 저는 항상 100% 이상, 저의 한계 이상으로 110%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일에 대해서는 좀 강박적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일에 집중할 때 진짜 일을 사랑하게 되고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냥 적당히 남들 하는 만큼만 하면 재미도 없고요. 일도 적당히 하게 됩니다. 당연히 성공하기 어렵죠.
사업 초반에 제가 했던 것 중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고객이 피드백이 필요했어요. 제일 좋은 건 고객을 직접 만나서 살아있는 이야기를 듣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뭐 모르는 사람한테 다짜고짜 말 걸고 뭐 귀찮게 질문하고 그러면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좀 깨를 냈습니다. 아침에 일찍 고객사 사무실 근처로 가서 맛있는 커피와 홍차를 한 잔씩 삽니다. 그리고 출근하는 고객사 직원한테 커피를 주면서 말을 거는 거죠. 이렇게 하면 뭐 거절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혹여 커피를 못 마시는 사람이라면 홍차라는 대안이 있기도 하고요. 치밀하죠. 그렇게 사업을 시작해서 이끌어온 게 40년 가까이 되어가네요. 그 사이 정치에도 도전했습니다. 뉴욕시장을 3번 했고요. 제 자산은 65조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2020년 미국 대선에 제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기로 했습니다. 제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고 싶다고 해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물론 현재 민주당 내에서 제 지지율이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반대 여론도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은 거죠. 하지만 더 이상 저는 트럼프의 비윤리적 행보를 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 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대학생 때부터 그 다음 직장인, 사업가, 자선사업, 뉴욕 시장까지 다양한 도전을 해왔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1942년생인 저는 올해 78세입니다. 그리고 2020 미국 대선에 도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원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